네, 반갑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비트토렌트 코인인데요. 우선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삼일 수요일 오후 두 시 사십오 분 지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우선 비트토렌트 코인 지금 보시게 됐을 때 오늘 좀 크게 상승이 좀 나와주고 있는 그러한 모습인데요. 지금 십일 퍼센트 정도 상승이 좀 나와주고 있고, 지금 최근에 좀 하락이 이어지다 보니까 이제 고점에 물려 계신 홀더분들 좀 심리적으로 많이 힘드셨을 텐데, 이제 하락이 나오다 보니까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 연락을 좀 많이 주고 있습니다. 제가 최대한 빠르게 답변을 드리고 있고요. 우선 이런 식으로 다시 한번 좀 펌핑이 크게 나와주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이제 세력에 따라서 움직인다라는 건데, 지금 비트토렌트 코인 같은 경우에 글로벌 세력에 의해서 시세가 나오는 특징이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 고래들, 이 고래들이 펌핑을 시키지 않으면 정말 아무 의미가 없다라는 겁니다. 제가 이전 영상에서부터 말씀드리면서 이제 세력들 펌핑하는 시간대, 이제 매뉴얼, 포트폴리오 일정 전부 다 공유해 드리면서 이때 정보 받고 수익 보신 분들 고맙다고 연락을 좀 많이 해주셨습니다. 지금 비트토렌트 코인 같은 경우에도 오늘 보시게 됐을 때 거래대금 약 일억 정도 나오고 있는 모습인데요. 결국에는 이제 영 점 영영일 원 가격 깨지자마자 다시 한번 이제 물량 빼주면서 이런 식으로 펌핑 준비 중에 있다라는 겁니다. 제가 이 정보를 좀 빠르게 확인을 해봤는데 지금 이제 같은 자리에서 최소 열 배 이상 수익이 날 수가 있기 때문에 투자자분들 더 이상 세력들한테 당하지 마시고 본전에서 탈출만 하지 마시고 이 수익을 좀 제대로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제가 이 정보 자체를 무료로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. 제 번호 공일공 칠이구이 팔공이공 비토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해당 정보 무료 발송 도와드리고 있고요. 나중에 이거 급등 나오고 나서 늦게 어떻게 해야 되나 문자 주시기보다는 제가 지금 드리는 정보 한번 받아보시면 불안하고 답답한 마음이 좀 해소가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자료 마지막 페이지 보시게 됐을 때 세력들 펌핑하는 시간대와 가격대, 매수 매도가 전부 나와 있고 언제 어떻게 가격을 만들고 어떠한 흐름을 만들어 갈 건지 브이아이피 세력 정보 제가 무료로 공유해 드리고 있는데요. 정확한 일시와 소수점짜리 가격까지 나와 있습니다. 실제로 이 자료를 두고 세력들이 움직이는 거고, 저도 이 자료를 손에 넣기까지 굉장히 어려웠지만 제 영상 봐주시는 구독자분들 위해서 이 세력들 목표가 제가 한 번씩 좀 공유를 해드릴 텐데, 이걸 돈 받고 파는 분들 계시더라고요. 더 이상 피해를 막기 위해서 저한테 신청해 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코인 세력 시나리오 목표가 공유해 드리겠습니다. 저는 일절 금전 요구 절대로 하지 않고요. 신청 방법 공일공 칠이구이 팔공이공 비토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제가 답변으로 해당 정보 바로 발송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 좀 급하게 만들어서 두서없이 말을 했지만 연락 주시면 제가 과감하게 이 세력 정보 다 전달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차트 보고 매매하지 마시고 자료 딱 이거 하나 보시고 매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저한테 딱 오 초만 시간 내서 받아보시면 절대로 후회 없으실 거고요. 지금 연락 주시면 바로 해당 정보 무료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